마지막 한 주를 앞두고 각 인물들의 마지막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가장 궁금한 인물이라면 아마도 마주석과 필광이지 않을까 싶죠. 현재 마주석 안에 악귀 그 자체 필광이 들어앉아 있기 때문에 결국 카운터들에 의해 소환당하게 된다면 필광은 그 즉시 융으로 올라가게 될 테고 위겐에 의해서 융의 감옥으로 가게 되겠죠. 매력이 넘쳤던 이번 시즌 메인 빌런이었고 그와 함께했던 원과 갤리까지 너무나 흥미로웠던 인물들이라 마지막 필광의 소환과 함께 어떤 상황으로든 그들을 다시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몸에서 악귀가 빠져나간 마주석 역시 죗값을 받기 위해 옥살이를 할 것 같은데 예상되는 장면이라면 출소하는 마주석을 마중 나간 카운터들 혹은 소문이 장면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고, 더 나아가 본다면 주석의 어머니나 소문이 할머니와 할아버지 또한 함께한 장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짧은 등장이 아쉬웠던 주석의 아내 민지와도 어떤 방식으로든 한 번쯤은 만날 수 있는 주석의 상황이 그려졌으면 좋겠다 싶은데, 가장 중요한 인물이었던 마주석이고 주석의 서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했던 아내 이민지였어서 기대해볼 만하지 않을까 내심 기대를 해보게 되네요. 그리고 그 다음 궁금한 인물이라면 주인공인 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최종 악귀 필광을 소환하는 것이 이번 시즌 소문이의 가장 큰 숙제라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주가 되겠죠. 때문에 마주석을 지배하고 더욱 강력해진 필광을 상대하기 위해 이전과는 달리 더욱 강해진 소문이를 볼 수 있어야 하는데, 코마에서 다시 돌아온 상황이 해당 부분에 어떻게 이용되게 될지 아주 궁금한 부분입니다. 이전 10화 리뷰 영상을 제작하며 인상 깊었던 장면들을 다뤘었는데, 해당 영상의 댓글로 어떤 시청자분이 제가 언급한 장면 이외에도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들을 짚어주셨는데요. 코마에서 깨어난 소문이가 중진시를 덮을 만한 사이즈의 땅을 불러낸 것, 그리고 위겐과 계약하지 않았음에도 머리가 꼬불꼬불해지며 카운터의 힘을 얻었다는 것 등이 있었습니다. 이후 전개에 있어 아주 중요한 부분들이죠. 사실 이번 10화는 깨어난 직후라 해당 부분들 외에는 기대할 만한 부분들을 보기 힘들었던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마주석을 지배하며 더욱 강력해지는 필광을 그려야 했기 때문에 차순위로 밀려난 전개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제 최종 악귀도 완성됐겠다. 본격적으로 각성한 이후에 더욱 강해진 소문이가 그려질 것 같아 보입니다. 예고를 보면 마주석과 1대1로 혼자 전투를 하게 될 소문이로 보이는데, 걱정과는 달리 오히려 제대로 된 힘을 보여주는 소문이의 모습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고, 결과는 당연히 모두가 원하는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으로는 소문이를 제외한 다른 카운터들의 결말일 텐데, 일단 장무리 아저씨는 총 연사 장면이 마지막 활약신이 아니었을까 싶고, 추매옥의 마지막이라면 재열의 생사에 따라 달라질 텐데, 만약 당시 사망해버린 재열이라면 재열이 안치된 곳을 찾아가는 장면, 반대로 살아남은 상황이라면 다시 만나 까불대는 재열과 함께 만난 식사를 하는 추여사의 모습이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카운터라 기대가 컸지만 조금은 활약이 적었다 싶은 적봉이는 끝까지 마주석의 냄새를 맡는 것 이외에는 다른 활약이 없을 것 같아 보이죠. 아마 이제는 제법 카운터들과 잘 어울리는 모습이 마지막이 될 적봉이가 되지 않을까 싶고, 모탁은 마지막 남은 한울과의 상황으로 마주석과 크게 맞붙을 것 같은데 어차피 소문 이외에는 당하는 모습만 등장하게 될 것 같아 크게 기대가 되는 전개는 아닌 것 같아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하나와 도희가 남았는데 소문이를 제외하면 하나의 마지막이 가장 궁금하긴 하죠. 기억이 완전 지워진 게 맞는지 애매해 보이기도 했던 도희 상황이고 모든 걸 포기했음에도 아쉬움이 남는 하나의 모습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마지막 반전이 있지 않을까, 왠지 두 사람 역시 해피엔딩을 맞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이라면 융인들이 있지만 현재 진행 상황이라면 융인들의 마지막이 크게 기대되지는 않죠. 그냥 무난하게 마무리될 것 같은데 다만 이번 시즌 위겐의 위험 상황과 새롭게 등장해 기대했던 종국의 활약이 크지 않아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던 융의 전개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소문이의 할머니는 다시 돌아온 오빠를 만나게 되어 행복한 마지막이 되실 테고, 소문이의 친구들 역시 별탈 없이 이쁜 만남을 유지하며 소문이와의 즐거운 마지막을 함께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마지막이 기대되시나요? 이어질 11, 12화 마지막 카운터들은 어떤 결말을 가지고 돌아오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